빌립보서 3장 12절로 14절까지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한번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잊고 잡고 달립시다. 말이 좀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다시 한번 잊고 잡고 달립시다. 예. 무슨 말씀이냐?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입니다. 2025년이라는 시간의 끝자락에 서서 2026년이라는 새로운 문 앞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행사가 아니라 지난 한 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이게 송구한다는 말입니다. 또 다가올 한 해를 믿음으로 결산하는 이 결단하고 결산하고 결단하는 영신하는 이제 영적 마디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한 잊고 잡고 달린다는 이 신앙 고백이 내 신앙 고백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그게 뭐냐를 깊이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세 가지 영적 태도가 나옵니다. 첫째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과거를 정리 청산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13절 말씀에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과거를 정리하고 뒤로 보내고 잊어버리는 자세를 갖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과거를 늘 말하는 사람을 젊은 사람들이 이게 뭐라고 부르냐? 꼰대라고 부릅니다.
꼰대라는 말은 이게 청소년들이 선생님이나 아버지를 지칭하는 은어입니다. 이 꼰대라는 말이. 꼰대라고 지칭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은 일방적인 훈계와 이게 지시를 합니다. 자신의 과거를 젊은이들에게 이게 강요합니다. 이게 나 때는, 내가 왕년에는 그러면서 이게 나이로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거나 열린 마음을 가지기를 거부합니다. 이렇게 꼰대가 되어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빠르게 변화되어가는 세상을 따라가지 못하는 불안감을 옛것이 옳다는 고집으로 방어를 하려는 심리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옛 기준을 버리지 않습니다. 지나간 영광을 훈장처럼 이게 가슴 속에 간직하고 그 훈장의 영광 속에 빠져 삽니다. 그러니 소통이 안 되고 단절이 옵니다. 점점 이게 고립됩니다. 과거에 내가 현재의 나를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오늘 성경이 뭐라고 하냐? 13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라고 말씀합니다. 올 한 해 우리를 괴롭혔던 실패, 좌절, 죄책감, 아쉬움을 십자가 밑에 내어놓고 씻어버리고 잊어야 된다 <coughs> 라는 말씀입니다. 이 아픈 과거와 상처를 씻지 못한 사람들이 이게 트라우마에 시달립니다. 그 시달림이 우울증이 되고 삶이 회색빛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지나간 일들을 다 잊어버리라, 묻어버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한 해 동안 어떤 일이, 어떤 사건에, 어떤 관계 때문에 힘들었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다 아십니다. 성공도 아시고 실패도 아시고 힘듦도 아시고 괴로움도 아시고 잘한 것도 다 아십니다. 그래서 찬송가 372장에 보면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나 자주 넘어집니다. 오 주여, 나 자주 실패합니다. 오 주여. 할렐루야. 미국의 유명한 상담학자이자 작가인 한 분이 들려준 얘기입니다. 삶이 힘들고 괴로운 청년이 인생의 삶이 너무 무겁고 힘들다면서 노 스승을 찾아갔습니다. 스승은 청년에게 빈 배낭을 하나 주면서 산책을 같이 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길을 가다가 발에 치이는 돌멩이가 있으면 하나씩 그 배낭에다 넣으라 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개를 넣었으니까 가볍지만 시간이 갈수록 발에 채이는 이 돌멩이가 있을 때마다 이 배낭에 집어넣었더니 청년의 어깨가 점점 짓눌렸습니다. 결국 청년은 땀을 흘리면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때 스승이 물었습니다. 그 배낭 안에 든 돌이 무엇이냐? 청년이 대답했습니다. 길을 오면서 주운 돌입니다. 내 발에 채인 돌입니다. 스승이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 돌들은 바로 네가 지나온 어제의 무게란다. 사람들은 어제의 후회, 어제의 상처, 어제의 실패라는 돌을 배낭에 가득 담은 채로 오늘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걸음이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새 길을 가려면 먼저 어제의 배낭에 내가 담았던 이 돌멩이들을 비워야 한다라는 말이죠. 2026년이라는 새로운 길을 떠나면서 여전히 2025년에 겪었던 실패의 돌멩이, 상처의 돌멩이, 누군가에게 내가 억눌렸던 돌멩이들을 우리가 내 짐의 등에 지워진 배낭에 가득 넣고 내려놓지 못하고 새해를 맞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해라는 선물과 함께 이게 망각이라는 은혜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이 기억지도 않으신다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8장 12절 말씀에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는데 마치 컴퓨터에 있는 모든 자료를 다 포맷시켜버리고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는 상태로 만드셔서 하나님이 옛날 것을 기억지도 않으신다. 왜 안 기억하시냐? 사람은 내게 상처를 주거나 아픔을 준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을 좀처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과거를 기억지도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기억을 안 하시냐? 우리의 과거를 기억을 하고 계시면 우리를 사랑하는데 그것이 걸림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꾸 실수를 하면 사람은 그렇습니다. 저놈이 나한테 옛날에도 그랬지, 한 번만 더 그래 봐라 하고 참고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벼르고 있는 것입니다. 한 번만 더 그러면 내가 가만 안 둔다고 아주 벼르고 벼르고 있는데, 하나님은 벼르시는 분이 아니고 아예 다 지워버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방해될 것 같으니까 우리의 죄를 기억지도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잃어버리신 우리의 과거를 우리가 붙잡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호흡 소리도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나의 아픔도 아시고 나의 잘한 것도 아시고 장점도 아시고 단점도 아시고 성질 못된 것도 아시고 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을 안 하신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십자가 밑에 내어놓으면 다 잊어버리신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도 한 해 동안 아픈 상처 기억하기 싫은 거, 트라우마로 남을 거, 잠이 안 올 만큼이나 내게 상처가 되었던 거 다 예수 이름으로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잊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13절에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고 후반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마치 이 육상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하기 위해서 몸을 앞으로 숙이는 것처럼 이게 절박하고 뜨거운 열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케이트 선수들이 결승선에 막 도달하려고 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있습니다. 스케이트 발을 팍 내밀는, 그래서 그 발을 누가 더 빨리 내미느냐에 따라서 0.001초 사이로 1등도 하고 2등도 하고 꼴찌도 하는 겁니다. 순간이 이게 미래를 결정하고 등수를 결정하는데 오늘 이 성경 말씀이 그런 말씀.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허리를 굽혀서 이 스케이트 선수가 나를 순간적으로 팍 앞으로 내미는 것과 같이 앞에 것을 잡으려고 최선을 다하라라는 겁니다. 새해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 위한 구체적인 목표를 우리들이 세워야 됩니다. 성경을 통독하는 일이나 기도 생활하는 일이나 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일이나 11조 생활을 하는 일이나 섬김의 자리 등으로 우리가 잡아야 할 거룩한 목표를 향해서 이게 손을 뻗고 허리를 굽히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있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존 경쟁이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신앙생활도 그냥 저냥 하는 게 아닙니다. 목표를 정해두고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때 세상에서도 성공하고 신앙생활도 성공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김대중 대통령의 지론 가운데 하나가 행동하는 양심이었습니다. 양심에 꺼리면 꺼린 대로 살지 말고 그 양심의 가책의 소리를 따라서 행동하라는 거예요.
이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더 아주 강렬하게 주장하느냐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슨 믿음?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뿌린 대로 나고 심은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 하나님이니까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삶의 목표를 세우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성령님이 주시는 세미한 음성을 듣고 붙잡고 허리를 굽히고 목표를 정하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힘쓰고 애쓰는 행동하는 양심, 말씀을 따라서 살아있는 믿음 가지고 한 해를 보낼 각오를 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14절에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게 바울 사도의 고백입니다. 우리의 경주에는 명확한 목적지인 푯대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상의 성공이나 안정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받을 칭찬과 상급이 주어질 것을 믿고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고 경주하는 것입니다. 푯대를 정해두고. 리빙스턴이 아프리카에서 사역을 마치고 잠시 영국으로 돌아왔을 때에 영국의 왕실과 수많은 학회는 그에게 최고의 영예를 수여하면서 화려한 환영식을 열었습니다. 그는 이미 세계적인 영웅이었고 영국에 머물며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짐을 쌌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만류하면서 물었습니다. 선교사님, 이제 몸도 쇠약해졌고 나이도 많이 들었고 할 만큼 하셨습니다. 왜 그 고생스러운 곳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십니까? 그때 리빙스턴은 이 자신의 낡은 성경책 한 구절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에게는 세상이 주는 훈장보다 더 소중한 상패가 있습니다. 바로 저 위에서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름의 상입니다. 나는 아직 그 표대에 도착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라고 대답했습니다. 리빙스턴은 결국 아프리카로 다시 돌아가서 차가운 땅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자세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가 죽은 뒤 발견된 그의 일기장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의 주님, 나의 왕이시여, 나의 생명, 나의 모든 것을 당신께 드립니다. 저를 세상의 안락함 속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오직 주의 일을 위해서 오직 앞을 향해서 달리게 하소서, 그렇게 쓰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리빙스턴을 움직였던 힘은 세상의 박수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늘 위에서 들려오는 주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우리는 가끔 세상에서 받는 상의 마음을 뺏깁니다. 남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 더 많은 재물을 모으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상은 지나면 녹슬고 먼지가 쌓입니다. 결국은 다 부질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부름의 상은 영원합니다. 2026년 한 해 동안 우리가 달려갈 길은 때로 험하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경주가 끝나는 그날 우리 주님께서 인생의 결승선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하시면서 수고했다 말씀하시면서 썩지 않을 면류관, 새벽별과 같은 면류관, 금면류관, 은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들에게 씌워주실 것을 믿으시면 아멘. 예수 믿는 사람은 땅의 상급보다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것을 바라보면 쉽게 지치고 낙심합니다. 다른 것을 바라보면 상처를 받습니다. 다른 것을 바라보면 인생을 헛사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부르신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완주하는, 신앙생활은 1년 하고 말 것도 아니고요. 10년 하고 말 것도 아니고 20년 하고 말 것도 아닙니다. 50년 하고 말 것도 아닙니다. 언제까지 해야지요? 하나님이 너 그만 살고 오너라 라고 우리 영혼을 불러가실 때까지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인내가 없이는 못하는 겁니다. 눈물 없이도 못 가는 길이고 피 없이도 못 가는 길입니다. 핍박을 받아도 가야 되고 낙심할 일이 생겨도 가야 되고 기쁜 일이 있어도 가야 되고 힘들고 팍팍해도 가야 됩니다. 왜 가야 되냐? 우리가 인생의 결승선에서 주님을 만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잘했다고 칭찬하고 면류관 씌워주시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기리면서 목표로 삼고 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송구영신 예배에 참여하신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25년의 모든 아픔과 눈물은 주님 위로 속에 묻어두고 2026년이라는 하얀 도화지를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그려나가는 복된 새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